스포츠 토크의 킹 스톡킹! 안녕하세요, 김선신입니다. 오늘도 치디 안치용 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치디 지금 점점 우리 지금 호흡이 잘 맞아가고 있다는 이야기가 많이 들리고 있습니다.
네. 음. 누가 그래요?
댓글 잘 파악하고 계시죠?
댓글?
네, 댓글 안 보세요? 아니면 보세요?
댓글을, 댓글은 그런 건 안 보죠.
아, 좀 보세요, 좀. 분위기 끌어올려서 오늘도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그러면 본격적으로 소개해드릴게요. 최영남 코치가 지목한 야, 너 나와의 주인공이죠. 이천일 시즌 십오 승의 남자 신윤호 코치를 소개합니다.
야,
반갑습니다.
와, 오랜만에 또 팬들한테 인사드릴 것
나도 진짜 오랜만이다.
<laughs>
같아요. 예, 인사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 LG트윈스 십오 승 투수 신윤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야, 이천일 시즌.
아니, 예, 그동안 좀 종종 이렇게 소식은 듣고 있었는데 또 뭐 요새 또 스톡킹 같은 거는 좀 자주 보셨나요?
음.
근데 안희원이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음.
갑자기?
네.
갑자기. 아, 어떤
안희원이 좀 더 강하게 좀 들어가서 선수를 더 괴롭히든지, 음, 그래야 되는데,
음. 음. 어.
괴롭혀달래요. <laughs> 괴롭혀달래요, 오늘.
음.
뭐 괴롭히는 뭐
음.
<laughs> 근데 선배님이잖아요, 지금.
근데 그 눈은 못 마주치고 있잖아. 지금 저기 보고 있잖아,
<laughs>
<laughs> 선배를 자꾸 괴롭히라고 하면.
지금. 음.
아니, 아니, 저 말고 다른 분들을 위해서.
네. 아, 다른 분들 나올 때.
<laughs> 네네네네.
아, 그러시군요. 아, 요새 좀 종종 뭐 어떻게 지내고 계신지. 아카데미도 하고 계신다고요?
네, 이제 일산 쪽에서 조그만하게 좀 이제 또 선수를 또 육성하고 있고, 또 일반 이제 회원님들도 이제 가리키면서 지금 지내고 있어요.
근데 이름이 뭔지 알아요, 치디?
음.
이름 아세요?
어떤 일? 아카데미?
네.
<laughs>
되게 재밌어요. 야구 왕국.
야구 왕국?
동물의 왕국 아니고 <laughs> 신윤호의
어.
왜 그러십니까?
야구 왕국.
신윤호의 야구 왕.
<laughs>
그건
<laughs> 아, 저 보고 되게 와, 되게 특이하다 이 생각했거든요.
음. 그거 형님이 지은 거예요? 아니면 주위에서?
어, 이제 아들의 친구의 어머님이 어, 그거 하면 어때?
음.
그래가지고, 음, 그래서
아.
음.
한번 했습니다. 그렇게.
그 이름을 시작부터 지금까지?
그렇지?
계속?
그렇죠.
음.
약간 되게 좀 그런 동물의 기운도 막 호랑이 같은 그런 기운도 딱.
아, 그건 아니고요.
음.
<laughs> 너무 오버하신 것 같고.
네, 죄송합니다.
<laughs> 예.
<laughs>
한 거의 한 십 년 이상 하시지 않았어요?
그렇죠. 지금 십 년, 한 십삼 년, 십사 년 요 정도 된 것 같아요.
음.
어, 근데 제가 듣기로는 뭐 박명환 그 코치님도 그렇고 최양남 코치님도 그렇고 신윤호 코치님 나오시면 진짜 입담이 어마어마할 거다 막 이러더라고. 치디 원래 그 알고 있었던 선수 시절
<laughs>
음.
신윤호 선수
윤호 형은 일단 좀 후배들한테 무서운 선배?
자주, 자주 먹죠.
어, 무서운 선배. 그때 이제 좀 말도 많았어요.
<laughs>
어, 말도 많았어. 그러니까 뭐 이렇게 뭐, 예, 아니, 아니.
웃긴 말이 아니라 그냥 음.
그 굉장히 진지하고 프로기 때문에 이렇게 체벌이 안 되잖아. 근데 이제 말을 안 듣거나 이런 것들이 이제 보일 때마다 딱 모아가지고 이제 선수들 아니야.
네. 체벌을
아니, 체벌, 전 체벌보다는 <laughs> 좀 말을 많이 했어요.
그거는 예,
아, 말을 많이 하셨.
<laughs> 뭐 한 시간이든지 두 시간이든지 그냥 세워놓는 거야.
말을.
그게 더 죽을 맛이야.
때리면은,
차라리 때리면 좋은데 두 시간, 세
어.
때리면은 한 십 분 안에면 끝나요.
시간.
음.
한 시간, 두 시간이면 허리도 아파, 땀은 나, 승질 나잖아요.
음.
어.
음.
그럼 이제 그게 싫어서 좀 더 열심히 하고. 그러니까.
어. 와, 근데 두 시간, 세 시간 동안 사실 말하는 거 쉽지 않으셨을 텐데.
음. 똑같은 얘기 계속 하는 거예요.
음.
계속. 이거 한 번, 두 번, 세 번 하면 다시 또 앞으로 와서 한 번, 두 번, 세 번.
아,
음.
아, 그렇군요.
같은 얘기를 계속 반복하는.
음, 음.
음.
아, 진짜 오늘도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어쨌든 본격적인 토크를 나누기 전에 우리 신윤호 코치님 선수 시절 일대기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후.
어, 제가 이렇게 슬쩍 봤더니 선수 소개 영상이 아주 일평씩 꽉꽉 채운 거는 요, 이게 처음이지 않나 싶은데요.
<laughs>
어쨌든 신윤호 코치의 프로필 출발합니다. 이름 신윤호, 천구백칠십오 년 오월 십오일생, 스승의 날이네요. 청구초등학교 삼 학년 때 단지 키가 크다는 이유로 감독의 눈에 띄어 야구를 시작합니다. 이후 충암중을 거쳐 충암고에 진학하는데요. 충암고 시절 최고 구속 백오십일 킬로미터의 강속구를 던지며 초고교급 투수로 이름을 날리게 되죠. 그리고 구십사 년 고졸 신인 최초의 억대 몸값과 함께 엘지 입단. 하지만 당시 엘지는 이상훈을 필두로 한 강력한 선발진이 있었기 때문에 어린 신윤호가 비집고 들어가긴 어려웠습니다. 게다가 제구력이 갖춰지지 않아 긴 시간 이 군에 머물러야 했는데요. 화가 난 신윤호는 구단 버스와 감독의 승용차를 박살내는 사고를 저지르기도 합니다. 그러던 중 구십칠 년 신윤호에게 커다란 변화가 생깁니다. 결혼 후 쌍둥이 딸을 얻었기 때문인데요. 가장이 된 신윤호는 절치부심하며 구십팔 년 서른네 경기에 출전, 입단 사 년 만에 첫 승을 기록하게 됩니다. 그러나 여전히 제구 불안이라는 문제 때문에 그 이상의 반등은 어려웠죠. 그렇게 잊혀지나 싶었는데 이천 년 겨울 충암고 시절 자신을 지도했던 김성근 감독과의 훈련에서 기를 찾습니다. 스피드를 줄이는 대신 제구력을 가다듬고 슬라이더와 커브를 전수받은 건데요. 그러던 이천일 년 에이스 이상훈의 해외 진출, 그리고 황금 세대들의 은퇴와 주축 선수들의 부진으로 엘지 마운드가 붕괴됩니다. 이런 엘지 마운드를 이끌고 간 투수는 만년 유망주 신윤호였습니다. 선발과 마무리, 그리고 또 어떤 날엔 든든한 허리가 되어주며 시즌 칠십 경기에서 십오 승 육 패 십팔 세이브, 평균 자책점 삼 점 일일을 기록하는데요. 다승과 승률 구원 부분 모두 일 위, 삼 관왕 놀라운 성적을 거뒀습니다. 비록 최우수 선수상은 이승엽에게 돌아갔지만 그의 최고의 투수는 분명 신윤호였습니다. 그러나 무리했던 투구 때문인지 이듬해부터 부상과 재기, 그리고 다시 부상이 반복되며 이천칠 년 결국 팀에서 방출되고 마는데요. 이후 김성근 감독이 있던 에스케이로 이적했지만 크게 활약하지 못하고 은퇴를 선언합니다. 하지만 그로부터 오 년 뒤 신윤호는 현역 복귀를 선언합니다. 이천십삼 년 에스케이 입단 테스트에 합격하며 그라운드로 돌아왔는데요. 이천십사 년 팔월 기아전에서 마지막 선발 등판을, 이어서 구월에 롯데전 구원 등판으로 프로무대 마지막 경기를 치렀습니다. 첫 번째 은퇴 선언 이후에도 야구에 대한 희망을 버리지 않았던 낭만 피처, 불사조가 되어 다시 마운드에 섰던 것처럼 지금은 코칭과 함께 야구에 대한 애정을 불태우고 있는 신윤호 코치입니다.
아, 길게 많이 준비했네.
와우, 와,
음.
이렇게 길게 한 적 없잖아요.
없어요.
음.
그러니까 작가님이 진짜 엘지 팬이셔가지고 막 꾹꾹 애정을 막
음.
멋져, 멋져.
다 담아가지고 원래 이런 얘기 잘 안 하거든요.
<laughs>
마, 마지막 멘트가 좋아. 야구에 대한 애정을 불태우고 있는. 근데 아니 코치님이 프로필 이렇게 하는데 뭘 이렇게 막 필기를 하시더라고요. 뭐 필기하셨어요?
아, 필, 아, 필기가 아니라요. 그냥 구단 버스는 안 했고요.
아, 부담버스에 지금 메모!
<laughs>
크게 네모를 이렇게.
어, 구단버스는 아닌데 이게 와쟁이 된 거고.
<laughs> 아, 그거 잠시 뒤에 저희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네네네.
자, 그럼 아마추어 선수 시절 이야기부터 풀어볼게요. 야, 일단 뭐 그 야구계 엘리트 코스를 다 밟으셨잖아.
네네.
충암중, 충암고.
네, 맞습니다.
엄청 잘하셨나 봐요, 어렸을 때부터.
잘한 건 아니고요.
재능이. 네.
그러니까 이제 초등학교가 제가 지금 이제 약수동에 이제 청구초등학교라는 이제 초등학교를 나왔어요.
네.
그래서 그때는 이제 국민학교죠.
네.
어, 그러고 난 이제 진학을 이제 충암중학교로 하게 돼서 그때는 제가 컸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중학교로 모이니까 제가 큰 게 아니었어요.
네. 응. 네. 음.
그냥 저는 중간 정도?
음.
그래서 이제 중학교 때는 피차를 안 하고 그러니까 우익수를 보다가 음, 그래서 피차는 한 번도 안 했죠.
음. 네. 오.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를 충암고등학교를 진학하면서 그때 이제 이병규, 정말 정병규 감독님께서 투수를 해보라 해가지고 이제 일 학년 중간 때부터 시작을 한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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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백오십이 넘으셨던 거예요?
근데 시작하니까 한 사십오 나오더라고요. 어, 그리고 조금 던지니까 뭐 백오십 던지고 뭐 그거
와.
음.
쉬운 거 아닌가요? 아닌가?
고등학교 때, 어, 근데 뭐 야수를 하다가 투수를 했으면 일단 야수를 못 했으니까 어, 가능성이 없다.
네. 음, 아, 아니죠, 아니죠. 그, 아니죠.
그쪽으로 해석을 해야 되는 건가? 아니요?
우, 우익수라는 자리가 쉬운 자리가 아니잖아요.
아, 근데
그 지금 엘, 그 예전 엠비씨에도 신원호 코치님 계셨잖아요.
음,
현역 때 강견이지 않습니까?
음, 그쵸, 그쵸.
우익수로 가면은 리터치를 못해요.
음. 음.
홈까지, 홈에서, 서드에서.
음,
좀 기피하는 그 부분이 있죠.
그때가 좀 강견은
음,
그쵸.
인정받으셨네요.
신원호 코치님 강견이셨고, 저 또한 제 생각에는
음.
음,
음, 강견이라서 음, 뭐 잘했어요.
음.
<laughs>
와.
근데 이제 형님 세대 때 우익수는 아마 시절에 이제 뭐 강견이 뭐 소화한다.
그거는 아니, 그건 아니고.
아, 그런 건 아닌 게, 어, 이제 제가 뛸 때는 이제 우익수는 대부분 그, 그 학부모 회장이나 총무의
<laughs> 내 생각인 거고. <laughs> 노, 노는 자리지, 거기서는.
아, 진짜요?
아들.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속된 말로 라팔이라고 <laughs> 표현을 해요.
그게 뭐예요?
라이트의 팔 번 타자.
<laughs>
우익수의 팔 번 타자.
우익수, 우익수가 라이트 쪽이고.
어, 그래서 이제 라팔이라고 하면은 그건 이제 좀 못하는 <laughs> 선수가 주로 많이 맡는 포지션 중에 하나인데, 형이 계속 무슨 강견이다, 백사십오다 얘기하니, 어, 아니 뭐 다 그런 건 아닌데, 그래서 아마
와우. 난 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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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팔, 팔 번은 한 적이 없어. <laughs>
아. <laughs>
제 또래들은 아마 이 라팔이라고 얘기를 하면 아마 아, 이렇게 떠올릴 수도 있어요.
아. 타수 몇 번 치셨어요?
똑바로 얘기해.
저는 오, 오 번 정도?
오 번.
응. 아니, 왜냐면 중학교 때는 그때 피차 두 친구들이 저보다 한, 한 뼘 정도 더 커, 컸고, 그 친구도 이제 전국에서 내놓으라는 친구들이고, 그럼 그 친구를 어떻게 이겨요?
<laughs> 음.
그러니까 그 친구들이 삼, 사 번 치고 저는 뒤에서 이제 오 번에서 육 번.
음. 오 번. 라이트 하시고.
네. 근데 지금은 제가 제일 오래 야구를 했어요. <laughs> 결론은.
아.
가마솥으로 푹 끓인 맛, 진심을 담다. 집국백서.
자, 근데 어쨌든 빠른 구속이 뭐 처음에 딱 던졌는데 뭐 백사십오 나오고 그다음에 또 던졌더니 백오십 나온다고 하셨는데 이거 원동력은 지금 와서 돌이켜봤을 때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많이 맞는 거.
네?
많이 맞았던 거.
이, 이거 체벌이요?
그렇죠.
<laughs> 아!
여기, 여기 엉덩이?
<laughs> 그럼요.
아, 체벌이 구속 증가에.
음, 그거, 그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 오케이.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은 이게 사회적인 문제가 되잖아요.
<laughs> 저 깜짝 놀.
음,
체벌이라는 자체가.
아, 그럼요.
예.
옛날은, 예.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게 그냥 암묵적으로 허용이 됐던 부분이었기 때문에.
그럼요. 예. 네.
근데 이제 제가 잠시 제가 장난으로 웃은 얘기지만은 악이 생겨요.
네.
안 맞으려고. 그럼 좀 더 열심히 하고 더 많이 뛰고.
악으로 던지시.
음,
어, 진짜입니다, 그거.
어떡해.
음. 근데 지금 제가 뭐 학부모님들도 뵙고 지금 이제 아카데미를 하고 있으니까 부모님들이 이제 저한테 여쭤보세요. 왜 우리 아이는 이렇게 잘 안 돼요? 라고 물어보시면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하잖아요, 요즘 아이들은.
음.
근데 예전에는 하고 싶지 않아도 혼나기 싫어서, 어, 감독 선생님한테, 코치 선생님한테 혼나기 싫어서 해야 돼요.
음.
어, 어쩔 수 없이 하다 보니까 그게 기술이 늘어나고 또 뭐, 만약에 뭐 뛰는 거라도 열심히 안 뛰면은 혼나니까 더 많이 뛰게 되고 갑자기 생각난 겁니다.
음. 우리가, 우리가 약간 젊은 그 게스트를 한번 한 번은 모시자. 아니, 지금 계속 지금 막 차명주 또, 또 누구야 최양락에서
그쵸? 걔 맞았다. <laughs> 최양락,
아니, 아니,
맞고
박명환.
어쩔 수 없 나이대가 그 나이야, 지금.
도망가고 오토바이 타고 뭐 하고 계속 전부 여기 나오는 분들마다 전부 그러니까 그게 현, 현실이고 사실이었잖아요.
지금 몇 년 동안, 아니, 몇 달 동안 지금 맞았다는 얘기만 계속 이 자리에만 계시면 다 맞았다는 얘기가.
그 경험을.
근데 너무 웃긴 게 고등학교 때 맞고.
근데 그게 추억이에요.
아니.
그게 이제, 아니,
<laughs> 그러니까.
<laughs> 근데 당시 고교야구에서 이름을 날렸던 선수들이 신일고 김재현, 조인성, 김동주, 주형광, 신윤호, 이호준, 김경태, 신경현. 근데 제가 얼핏 보기에 다 약간 덩치가 <laughs> 다 약간 덩치가 이렇게 다 있으신 분들 그런 게 아니라 그쵸?
음. 다 크네 진짜. 음.
아, 근데 이 가운데도 주형광 선수와 고교 야구계 좌우 쌍두마차로 불리셨다고요.
아니죠. 그, 네.
아니에요? 그러면요?
주형광 선수 훨씬 잘했어요. 네.
아, 그건 인정해요.
그건 인정합니다. 네.
원이고 투펀치. 원투 펀치 중에.
해주시면 고맙고.
음.
<laughs>
<laughs>
그러면 그때도 참 이 기라성 같은 이 뭐 선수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그래도 형님이 좀 아, 나는 이 친구를 좀 한번 넘어봐야겠다 라든지 뭐 아니면 좀 약간 그 라이벌 같은
라이벌.
음, 그 당시에?
그런 응, 그 동기들인 거죠.
그 당, 그 당시에는 없었어요.
없었어?
어, 그 당시에는
주형광 선수.
다 밑으로 생각하니까.
생각은 하는데.
음.
아니, 아, 방금 전까지만 해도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그
너, 넘사벽이라고 했잖아.
인정합니다
아니,
음.
이렇게 하셨는데.
아니 주형 선수가 저보다 좋은 것은 컨트롤이라는 부분들이 되게 좋았어요.
네.
볼을 바깥으로 뺐다가 넣었다가 하는 이런 기술이 되게 좋아서 슬라이더하고.
응?
근데 저는 이제 구속으로 승부하는 거고, 주형광 저 그때 선수는 제구력, 그 이제 그런 걸로 승부를 했으니까 조금 틀린 부분이죠.
음. 제구력으로 승부하고. 음. 음.
둘 다 잘하긴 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야구는 스피드가 아니라 이런 컨트롤이나 이런 게임 운영 능력이니까 그게 저 더 높이 평가하는 거죠.
어. 어. 어.
그 부분들을.
그래도 그때 고등학교 당시에는 내가 최고다라는 생각을 하셨던 거잖아요.
안 했겠어요, 설마? <laughs> 했겠죠.
음.
<laughs> 그러니까 그때는 어.
근데, 근데 이, 이 이렇게 명단을 보면 투수는 뭐 그렇게 뭐 없는 것 같아.
음. 네. 음. <laughs> 아.
투수가 형 생각보다. 그러니까 재현 형도, 아, 김재현 단장님이죠.
<laughs>
재현 형도 어떻게 보면
그쵸, 그쵸.
타자.
타격이고,
음.
다 타자야.
호준이 형도 뭐 마찬가지고,
<laughs> 음.
맞아요, 맞아요.
뭐 김동주 선배도 마찬가지고, 투수도 좋아하는데 타자가 더
동주도 그렇죠, 그렇죠.
음.
신경현 선배, 신경현 선배는 뭐 그 당시도 막 포수인데 이만했고
<laughs>
그러니까요.
투수는 조금 부족했네.
음. <laughs>
어, 부족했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쌍두마차라고 하신 거지.
그렇지. 아, 과감하게 쌍두마차.
<laughs> 둘밖, 둘밖에 없잖아.
그렇지.
그럼 둘 중에, 둘 중에 하나
그러니까 쌍두마차
아,
있는 거잖아.
아니, 쌍두마차
둘이어서 싸움도 맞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니면 포장마차인데 쌍두마차 뭐 그거밖에 없지 뭐.
그렇지, 그렇지.
음.
아, 진짜 저희가 원했던 답을 이끌어냈습니다. <laughs> 어제 신윤호 코치 어린 시절 하면 빠, 빠질 수 없는 인물이 또 저희 스톡킹에 나왔던 박명환 코치인데요.
아, 네, 그 양, 양배추.
신호등 얘기하려고 하시죠?
예, 맞아요, 맞아요.
네.
청구초, 충암중, 충암고를 모두 같이 나온 이 년 후배인데, 자, 이 질문에 솔직하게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네네.
후배 박명환을 그 당시에 괴롭혔나요? Yes or no? 하나, 둘, 셋!
Yes죠. 그럼 뭐 하루 일과니까 그게. <laughs> 제가 그때는
아. 그러면 이게 기억나시는 일화 몇 가지?
뭐 그냥 많이 때리 그거보다는 좀 괴롭힌 거죠. 음, 방망이로는 안 때리, 잘 안 때리고. 그래서 이렇게 머리를 톡톡톡 찌르는 거예요, 이렇게.
그렇게 찔러? 음.
톡 마사지 하는 것처럼. 그럼 한 두 번 맞으면 아, 그, 야 가서 신호등 사와 그러면 신호등 사오고 둘리 사오고 아이스크림 예전에 둘리 오십 원짜리인가?
음.
그거 사오고 이제
음.
진짜?
근데 뭔가
뭐
음.
귀엽네요. 약간 이런, 이런 분한테.
귀엽다고? 진짜 최악이네요.
<laughs> 제가 우, <laughs> 내가 우스갯소리로 괴롭히는 거 내가 백 가지를 가지고 있어.
<laughs> 손톱으로.
<laughs> 조심들 해. 근데 이제 그렇게 장난도 치고
아.
음.
했는데 지금 은사님도 계시, 지금도 아직도 계시지만은 청구초등학교 아직 계시는데 너무 감사드려요.
어.
그때 제가 배웠던 게 부모 마음하고 스승 마음하고 뭐 이런 부분들도 많이 배웠고, 그때 배웠던 학문이나 그런 부분들을 아직도 쓸 수 있으니까, 가지고 있으니까 많이 때리시긴 하셨지만은.
음. 음.
음.
어.
그래서 박명환 선, 코치님한테는 이거, 이거 머리 마사지 하는 거랑.
아, 그것도 하고 뭐 머리 박기도 하고 많이 했겠죠.
음.
네, 많이 생각나는 게 근데 그런 거.
<clears throat> 그 어떤 후배였어요, 박명환?
그냥 작은 친구? 그때는 되게 작았어요.
음.
제가 이렇게 있고, 그러니까 이 학년에 방동민 선수라고 있어요. 방, 방동민 알잖아요.
음, 들어봤어요.
어, 어. 방동민 선수 있고, 그다음에 박명환 선수 딱 서 있으면 이렇게 요렇게 돼 있어요.
아, 도레미.
예, 예. 근데 그 다 청구초등학교 출신들이, 출신들이거든요.
어.
바로 저 하나 밑에 그 방동민 선수 밑에 박명환 선수
아, 아.
음.
요렇게.
근데 되게 애틋하네요, 그래도.
그렇죠. 그래서 프로도 에프에이 돼서 또 엘지로 왔잖아요.
예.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어떻게 보면 <laughs> 엘지에서까지도 계속 있었던 이제 후배, 음, 이렇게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요. 청구초등학교 이병규 선배도 같이 있었나요?
네, 제 하나 위에니까.
아, 그분은 어렸을 때 좀 어떠셨어요?
네.
아, 저 사진 있네.
사진 있는가 봐요.
음.
음.
어, 저기 변경이 어디 갔나?
변경이 있어요? 다 변경 같아.
<laughs> 진짜 모르겠어요.
어, 저 누구야?
진짜 분간을 못하겠어요, 진짜.
다 똑같아요.
잠깐만, 신윤호 코치님 혹시 왼쪽에서 두 번째 위에 있으신 분인가요?
아니야, 아니야. 제가 난가?
<laughs> 제가 난가래. 제가 난가.
눈이 가물가물 나이가 먹어서.
다 합성해 놓은 것 같아.
저기 보면은 지금 이제 그 속옷을, 속옷을 입었잖아요.
네. 네.
저게 다 흰색이에요, 원래. 그러니까 이제
음,
아.
흙탕물에서 구르다 보니까, 그러니까 비 오는 날은 저희 감독님께서 저걸 많이 하셨어요. 한 1시간, 한 시간 반을 뺑뺑 이제 지금 이제 뺑뺑이라고 하죠.
음,
뭐 여기 찍고 와, 저기 찍고 와.
음, 음.
그리고 못하면 늦은 친구들은 머리 박어, 뭐 이쪽 좌로 굴러, 우로 굴러, 군대처럼 그렇게 해놓고 마지막에는 저렇게 사진을 찍어놓고 계속 <laughs>
네네네네. 어, 어. 잔인하다.
그분, 그분 지금도
잔인한 게 아니라
잔인한데요?
계시죠?
<laughs> 네, 계세요.
잔인한데요? <laughs> 몇 장 있는 거예요, 저 사진이 도대체?
야. 그러니까 저기 지금 저 열 살 된 애들이 좌로 굴러 우로 굴러 대가리 바꿔 원산 폭격에 이걸 하고
그 여름에, 여름에는 많이 있죠, 저게. <laughs>
사진 찍는 거야.
웃으면서 사진을 찍는 거야.
저렇게 해맑게 표정으로.
아, 저는 제일 밑에서 두 번째 우측에 저 인상 찌그리고 있네.
오. 아, 그래도 인상을 쓰셨네요. 나, 나름의 자존심을 지켰다.
<laughs> 아니, 위에서 눌러 찍으니까 아픈 거죠, 등이.
아.
<laughs> 사진을 보면은 그때 현실 때는 했을 텐데 저는 사진을 보면 너무 재밌어요.
음. 지금 보면, 예.
또 돌아가고 싶죠.
아니요?
그러진 않아요?
아, 그렇진 않죠.
옛날로? 그 정도는 아니고.
예. 그냥 여기서 이제 보는 것만, 보고 생각하는 것만 돌아가는 왜 돌아갑니까, 그거를.
음, 음. 아니, 저 열 살 된 애들을 <laughs> 원산 폭격을
<laughs>
이 사진 너무 재밌다, 저 사진.
이긴 거. <laughs> 그러니까요.
아.
저런 사진 되게 많아요.
<laughs>
그러니까 비가 올 때마다 저렇게 하니까
아, 감사.
음.
비 오는 게 별로 좋지는 않아요.
아, 아, 비 올 때마다.
<laughs>
세 분이서 앉으실 수 있을까요?
네, 여기 앉을게요.
<laughs> 좁지 않으세요?
제가 가운데 앉을게요.
네.
또 코치님 진짜 배고프시니까 저희가 간편하게 끓여서 먹을 수 있는 즉석국을 준비를 했는데 이거 너무 간편해 보이지 않아요?
배고파서 빨리 먹어야 맛있는 게 많이 보여요 지금.
내용물이?
어.
음, 괜찮죠, 형.
그러니까요.
음.
육개장, 소고기 미역국, 소고기 뭇국도 있고.
맞아요.
찌개랑 찌개 다 있네.
그러니까요.
와.
아니 근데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세상 살기 편해졌는데요?
그럼
그리고 사실 저도 이제 주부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하면 너무 좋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제 남편한테는 내가 끓인 것처럼. <laughs>
음. 이거 진짜 끓이려면 재료 엄청 사야 되지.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거 왠지 다 먹고 나서 여기다가 라면 사리 같은 거
음.
어우,
넣어서
음, 음.
완전 완전 좋지 이거.
먹으면 와, 약간 술 땡기실 것 같은데요?
소주가 있어야 되는데, 윤호 형.
왜 안 주세요?
음.
<laughs> 같은데요?
일 끝나고 요거 한 그릇 딱 해가지고 한 팩
와,
음.
해서 소주하고 딱 한잔 하면은
맞아, 맞아, 맞아.
이야,
하루의 피로가 싹 가시겠네.
음.
진짜.
음.
윤호 형은 딱 저거 생각나겠다.
그러니까요.
이거는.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나 이거
근데 또 국을 또 다섯 개 사면 두 개까지 두 팩을 더 준다고 하니까 대박 행운의 기회인 것 같아요. 음. 일억 원. 계약금 팔천팔백만 원에 연봉 천이백만 원에
전 이 돈 보지도 못했어요, 저는.
음.
<laughs> 지금 버스 그 막 수용자 박살 지금
음.
툭 눌렀더니 칙 그러는 거야.
아니, 뭘로 해, 뭘로 누른 건데?
혼자 하신 거죠? 그 옆에 주변 사람도 아무도 없고 혼자서. 그리고.
그렇죠.
<laughs>
<laughs>